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2018년도 11월 11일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 그 주일 예배 먼저 본 시간에 그 1부 다 마치지를 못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 이제 2부로 말씀을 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목은 바다 위를 걸으신 예수님 2부 말씀을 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이 바다 위를 걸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보게 하시고, 또 이 베드로는 그 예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하는 그 믿음을 또 가지고 있었고, 그가 그 예수님께로 나아가다가 또 물에 빠지면서 근심이 오고 걱정이 오고 그랬지만은 예수님이 즉시 손을 내밀어서 베드로의 손을 잡아주시고 같이 배에 오르는 장면을 바라보게 됩니다. 참 하나님께서 이번 시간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정확하게 안다면은 정말 무서울 것도 없고 두려울 것도 없고 어떤 문제가 있든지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우리가 정말 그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귀한 지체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오며, 우리를 주에서 영원히 거듭나게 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번 시간은 그 찬송가를 좀 불러보겠습니다. 이제 어저께나 오늘이나 찬송가 133장. 네. 어저께나 오늘이나 아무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다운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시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북랑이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풍파 잔잔케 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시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주셨네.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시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엠마오로 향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영원토록 내 안에 함께 계시고 우리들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친히 배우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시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너무 감사하죠. 이 찬송 피아노를 치면서 피아노는 저 못 치지만은 이게 도레미파 솔라시도 그냥 도솔 요 손가락 하나만으로 이제 이렇게 치면서 이 찬송을 많이 제가 불렀는데요. 이 찬송에서 제가 이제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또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너 왜 믿음이 없어? 너 왜 그렇게 많은 잘못을 저질렀어? 이렇게 이제 책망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우리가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이제 의인된 성도들도요, 잘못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정말 이제 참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다시 이제 예수님의 피를 바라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언제 잘못을 저지르게 되냐 하면은 이 보혈을 안 바라보고, 예수님의 피로 얻은 영원한 죄사함, 십자가의 보혈을 안 바라보고 이렇게 이제 각 이제 이렇게 어떤 세상을 바라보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잘못을 저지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럴 때 이제 다시 또 예수님의 보혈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 같은 이런 사람을 죄를 씻어주신 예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음이 또 회복이 되고 이러면서 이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또 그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그 가사가 제 마음을 그렇게 울렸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구원받았을 때, 구원받기 전인가요? 구원받았을 때인가? 구원받기 전인지? 어떤 저에게 복음을 전해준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기 구원받은 성도분들, 이렇게 하시는 행동이라든지 이런 거에 보면서 뭐 실망하고, 이러지 마시라고 그런 말씀을 이제 하는 걸 보면서 저는 아니에요. 나는요, 오히려 제가 마음이 더 편해요. 왜? 아주 그냥 100% 뭐 그냥 완전하게 아주 그냥 예수님처럼 죄 하나도 안 짓고 잘못 하나도 안 하고 이런 사람들이 성도라면은 나는 내가 정말 구원을 못 받죠. 그죠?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아요? 그런데 다 똑같은 그 사람들. 근데 차이점이 뭐예요, 근데? 이 성령이 그 안에 들어가서 그 안에 이제 하나님의 영이 계시기 때문에 죄가 씻어져 갖고 죄가 없어지고 영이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이제 인도함을 받잖아요, 그들이. 우리들이. 그래서 믿음으로 이제 이렇게 달려나가다가도 이제 때로 이제 이렇게 죄를, 잘못을 할 때가 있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아니에요. 저는 마음이 더 편해요. 왜? 나는 그렇게 못 사는 인간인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말을 한 것이 이제 기억이 나고요. 정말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이제 확신을 주신 예수님. 그 찬송가를 많이 불렀어요. 제가 이 찬송을. 예, 오늘 참 감사하네요. 이 찬송을 이 말씀하고 연관이 돼가지고 부르게 하셨습니다. 자, 마태복음 다시 이제 2부로 말씀을 증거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31절, 이제 14장 31절 말씀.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저를 붙잡으시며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네. 자, 누가 손을 잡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주여 만일 주시어든. 처음에는 이제 바다 위를 걸어오는 분이 이제 유령인 줄 알았잖아요. 그래서 꺄 유령이다 이제 이래갖고 이제 한 1분 2분 지나면은 다 기절할 상황이었는데 예수님이 즉시 이제 뭐라 그러시냐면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제 그 말씀을 못 믿고 긴가민가 이제 했던 거죠. 이제 일단은 안심을 하면서 바다 위를 걸어오시니까. 그 이제 대낮도 아니고 이제 밤 사경, 오후 3시, 그러니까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니까 뭐 이렇게 여러분 그때 아시잖아요. 이제 새벽 미명에라고 이제 말씀을 하는 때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항상 용감해요. 가만히 보면 뭐 그냥 뭐 이것저것 안 따져요. 그냥 제자들은 좀 뭔가 이렇게 아, 이 말을 하면 쟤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 뭐 이런 생각을 좀 하는 사람들인 것 같은데 베드로는 그러질 않아요. 그냥 마음속에 있는 말을 그대로 이제 뭐 이것저것 신경 안 쓰고 이야기를 하는 스타일이 베드로잖아요. 그죠? 그래서 <laughs> 이 베드로가 그 매력적이죠. 베드로의 이 <laughs> 뭐 따지고 이러질 않아요, 이 베드로가. <laughs> 뭐 앞뒤 생각 안 해요. 예. 그래서 베드로가 주여 만일 주시어든, 주여 만일 주시어든, 그렇게 이제 예수님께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한대. 주님, 당신이 걸으라 그러면 제가 당신이 만일 주시면은 제가, 당신이 뭐 오라 그러면 저는 걷습니다. 이렇게 이제 베드로가 어느 누구도 이런 생각을 안 해요. 나도 저 예수님처럼 바다 위를 좀 걷고 싶다.
이 제자들은 그런 생각조차 안 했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바다 위를 걸어오는 예수님을 보면서 아, 나도 저 예수님처럼 걸을 수 있어. 예수님이 허락만 한다면. 이런 믿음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근데 예수님이 뭐라 그러셔요? 아유, 너는 인간이잖아. 나는 하나님이니까 나는 걷고 너는 인간이니까 안 되지. 아, 이러시지 않아요, 예수님이. 그래, 너 할 수 있어. 내가 오라 그러면 넌 오는 거야. 나 하는 거 예수님이 그러는 거죠. 내가 하는 거 너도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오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는 거죠. 그 이제 한 발 뛰었습니다. 한 발은 배 위에 있어요. 한 발은 바다에 있고. 그건 어디에 있는 거예요, 지금? 배 위에 있는 거죠. 근데 남들이 볼 때는 이제 발을 띄었어요. 그것이 누구다? 예수님을 믿노라고 하면서 예수님께 맡기지 않은 사람의 모습이죠. 예. 왜? 한 발만 뛰었는데 한 발은 여전히 배 위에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 되어야 두 발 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배 위에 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지. 자기를 믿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가 이제 한 발 뛰었어요. 배 위에 있죠? 근데 이제 한 발을 바다로 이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한 발을 마주 뛰는 거예요. 그 어디 갔어요? 배에 있어요? 바다에 있어요? 바다를 걷잖아요. 바다를. 그것이 예수님 믿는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 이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네 죄 영원히 씻었어. 너를 영원히 죄 없다, 의롭다 선포하셨어. 이 말씀을 믿어. 그래야 의인되어 천국 가. 이 말씀을 믿어서 의인된 성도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 거짓교리 믿고 있는 사람들, 뭐? 예수님이 언제는 씻었는데 앞으로 짓는 죄는 회개하고 자백해야 씻어져? 이 거짓교리. 그거는 여전히 아직도 여러분이 여전히 죄인이잖아. 그죠? 근데 입술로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뭐 입술로만 믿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예수님을 믿노라고 하면서 이제 뭐 말씀도 보고 그러잖아요. 그죠? 기도도 열심히 하고.
하잖아요. 근데 어때요? 정작 그 거짓 교리는 마귀의 교리거든. 그 마귀의 교리를 붙잡으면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노라 하기 때문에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거죠. 예수님 바깥에 있는 거죠. 예수님이 여러분 속에 들어가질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따로따로죠. 그러니까. 왜? 아예 그냥 예수님께 몸을 던진 사람들이 아니요. 그게 어디 가요? 죄가 있으니까 지옥을 가는 거죠, 여러분들이. 한 발만 뛰었어. 네. 두 발 뛰어야 돼, 두 발. 이 복음을 받아들여야 돼요. 이게 이제 베드로가 있잖아요. 예, 두 발을 뛰었습니다. 이게 어때요? 근데 두 발을 뛰니까 이제 걸어가는 거예요. 누굴 보면서? 예수님을 보면서 이제 걸어가는 거죠. 그런데 이제 어떤 일이 또 벌어졌어요. 30절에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아니 뭐 그전에는 뭐 바람이 안 불었나요? 풍랑이 안 불었나요? 예수님만 바라볼 때는 걸어갔는데 아직 풍랑이 보이기 시작하네? 바람이 보이네요, 바람이. 그러니까 이제 생각이 들어오는 거지. 가만있어 봐. 나는 사람인데? 내가 바다를 걸을 수 없는 사람인데? 이런 생각이 들어오는 거죠. 그 생각이 자기 마음을 이렇게 휘감으면서 빠져가게 된 거예요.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 그래서 예수님 이제 베드로가 있잖아요. 예수님 나를 건져주세요. 이 구원은 무슨 구원이다? 물에서 건지는 구원이다. 우리가 이제 죄사함 받은 것은 죄로부터 구원받았다 이런 얘기죠. 영원한 죄사함입니다. 여기서의 구원은 물에 빠지는 거는 뭐 이 바다에서 빠지고 또 저기 어디 또 산골짜기 가다가 또 폭포에 또 빠지고 이럴 수가 있잖아요. 그죠? 거기에 물에서 이제 건졌다라는 것도 이제 어떤 뭐 구원이다라고 하는데, 예, 이 세세한 의미는 틀리죠. 그죠? 죄로부터의 구원은 그 뭐라 그럴까요? 여러 가지 의미죠. 그러니까 세이비어, 이게 건져냈다, 죄에서 건져냈다. 또 ransom, RANSOM. 이 ransom이라는 말은 이 몸값을 주고서 빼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그 죄값을 대신하여 값을 치르고 우리가 죄 때문에 영원한 지옥에 가야 하는 우리 모든 죄를 다 씻었기 때문에 그 피로 우리 죄를 영원히 씻어서 우리를 영원히 죄 없다, 의롭다 선포하시고, 예, 부활하셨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받아들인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가지고 이제 죄가 씻겨진 사람들, 의인된 사람들이 이제 이제 구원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럴 때 이제 ransom이라고 하는 말. 몸값, 노예가 있는데 노예의 몸값을 치르고 빼내온 거를 구원, ransom이라 그래요. Ransom. RANSOM. 또 redeem이라고 말을 하기도 하죠. REDEEM, redeem. 예, 그러니까 이제 구속자, 구속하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그 값을 치러야 되는데 노예를 샀는데, 그러니까 노예가 해방이 되기 위해서는 그 노예의 값을 주인에게 주고 이렇게 빼내오는 거죠. 그것이 이제 redeem 또 ransom의 뜻이고, savior, save라고 하는 것은 이제 단지 이렇게 건져내는 거죠. 그죠? 죄에서 건져냈다. 그러니까 이 구원이다라고 할 때는 두 가지가 다 ransom과 savior, save가 같이 죄값도 다 해결했고 우리를 죄에서 건져냈고, 예, 영원히. 그래서 여기 영원한 속죄를 영어로 eternal redemption이라고 하는 거예요. Eternal redemption. REDEM의 명사형. REDEMPTION. Eternal redemption. 이렇게 영원한 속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외국 사람들을 만났을 때 구원받은 성도들이요. 그냥 eternal redemption by the blood of Jesus Christ. 이렇게 간단하게 이야기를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할 수 있죠. 중국말로는 永远罪赦免, 영원한 죄사함. 영원이라는 말이 永远이에요. 永远. 이거 이제 중국어는 이게 틀려요. 발음만 틀려요. 발음 이 영원 죄 사면 이렇게 되죠. 영원 죄 사면 이러니까 이제 永远 죄는 罪 사면은 赦免. 그래서 永远罪赦免 누구 때문에? 主耶稣宝血 주 예수 的 the가 의니까 主耶稣的宝血 예수님의 보혈로 보혈을 인해서 因为 이제 영어로는 because의 의미일 거예요. 왜냐, 뭐뭇으로 인해서. 네, 그러니까 永远罪赦免因为主耶稣的宝血 이러면은 중국 사람들에게, 왜냐하면은 다 예수님을 믿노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모르는 게 뭐예요? 영원한 죄사함. 제가 이제 그 부산에를 갔었어요. 부산에서 이제 중국 사람들 그때 3,000명하고 아, 1,000명이었나? 그리고 이제 일본 사람들 300명 모여가지고 뭐 Korea Gathering이다 해가지고요. 부산에서 이제 집회가 있었어요. 몇 년 전에. 그래서 이제 그것을 알고서 이제 복음을 전하러 갔었죠. 복음을 전하러 갔는데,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1,000명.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 300명. 또 한국 사람들도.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그 부산에 이제 어떤 그 예배당에서 아마 개최를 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와가지고, 왜냐하면은 예, 永远罪赦免이 아니니까, 이터널 리뎀션이 아니니까 죄사함을 못 받았다 이 얘기죠. 그래가지고 이 복음을 전하러 이제 가가지고, 그래서 이제 중국 사람들이 많이, 그러니까 이제 행사 끝나고 점심시간 돼가지고 이제 나오잖아요. 막 그냥 나올 때 이제.